인구 4만 명의 소도시 경북 청도. 이곳은 세계 유일의 소 힘겨루기 전용 돔경기장이 있습니다. 매 주말마다 경기가 열리면 직경 31m의 링 안에선 육중한 몸짓, 위협적인 뿔, 짧지만 강한 다리로 무장한 소들이 치열한 힘겨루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 곁엔 코치자 감독인 조교사가 함께하는데요. 남성들의 전유물이나 다름없던 소 힘겨루기판에 등장한 눈에 띄는 그녀.
가자 가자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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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저는 최초 여성 조교사 각현순이라고 합니다. 네, 14년 차 소힘겨루기의 최초 여성 조교사입니다.
자신의 몸보다 10배는 큰 소를 호령하는 그녀.
대단하죠. 여자가 얼마나 대단해요. 남자가 할 일이 하는데 멋있잖아요.
조교 중에서는 내가 제일 낫다고 봅니다.
열정이 너무 넘치셔서 인기도 많아요. 그분을 제가 각다르크님이라고 불러요.
소와 함께 싸우는 파이터이자 모래판의 승부사 곽현순 씨를 소개합니다. 청도에 위치한 소 힘겨루기 경기장. 오늘은 주말마다 열리는 상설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우사동에는 경기에 출전할 선수들이 대기 중인데요.
네, 오늘 아침부터 이제 경기가 있기 때문에 일찍 출근해가지고 소 케어도 해야 되고, 그리고 마구 청소도 하고.
경기 전날 입수한 소들의 컨디션 회복을 위해 부지런히 움직이는 현순 씨.
많이 쌌네.
축축한 것을 싫어하는 소들을 위해 배설물을 치우고 깨끗한 톱밥을 깔아줍니다.
왜? 왜? 가만히 있어. 괜찮아? 괜찮아.
왜 이렇게 우는 거예요?
예민한 소예요, 이 소는. 여기 청도 경기장에 자주 오는 소가 아니고 해가지고 뒤에 이제 소들이 지금 이제 적응한다고 소들 이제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는 이제 그림자라든지 지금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소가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안 저기 하는데 이 소리, 발자국 소리하고 이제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는 자기 주인 말고는 좀 이 소 같은 경우는 많이 예민해요. 네, 그래서 이제 긴장을 하고 있어요. 자기 게임한다는 걸 알지. 저 같은 경우는 자주 만져주고 자꾸 이름 불러주고, 그러니까 말 톤, 그러니까 자기 이름을 아는지 모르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목소리 톤을 알아듣는 것 같아요. 네, 소들이. 그러면 이제 조금 뭐 불안했던 소들도 조금 이제 안정감을 좀 찾는 것 같아요.
나는 이제 아버지 때문에 저희 이제 친아빠가 좀 해봐라 해가지고 시작을 하긴 했어요.
취미로 힘겨루기 소를 키우던 아버지를 따라 전국 민속대회를 찾아다니며 소를 훈련시키고 관리했던 그녀. 24세 처음 링을 밟은 후 2년 만에 전국을 제패하고 조교사가 됐다고 하는데요.
충분히
어느덧 14년차 베테랑 조교사가 됐지만 소를 다루는 데 있어서는 늘 조심스럽다고 합니다.
가볼까나? 이걸 보고 살코라고 해요. 이 소들은 어쨌든가 싸움하는 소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냥 풀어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저기 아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는 예. 요게 조교사의 생명줄이. <laughs> 예.
경기를 앞두고 예민해진 소에게 살코를 끼우고 조심조심 우사 밖으로 이동하는 그녀.
지금 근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
경기장에 적응 가고 있어요. 다리도 풀어줄 겸 해가지고 예. 안에만 묶여 있으니까 예. 다리가 운동선수들이니까는 몸이 이제 근육이 뭉쳐 있고 하니까는 이렇게 걸려줘요. 그치?
청도는 전국대회에서 기량을 검증받은 힘겨루기 소만 출전할 수 있는 그야말로 프로들의 무대. 미리 모래판에 적응하는 몸풀기는 필수라고 하는데요. 링에 들어간 현순 씨가 제작진에게 주의를 당부합니다.
다른 소도 신경을 써줘야 돼. 왜 그러니까 소들이 예민하기 때문에 사람이 뛰어오고 하면은 경기가 취소가 될 수가 있어요.
네.
예. 덩치만 컸지. 애기예요.
천천히 모래판을 걸으며 워밍업을 시작해보는데요. 갑자기 울며 경계태세에 들어간 소. 알고 보니 다른 조교사와 소의 등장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넌 어디가 가렸니? 왜 이렇게 머리를 모래에 문지르는 걸까요?
자기 영역 표시하는 거예요. 소들이 지금. 예. 자기 냄새. 다른 소 냄새가 나고 하니까 내가 여기에 우두머리다 라는 식으로 영역 표시를 하는 거예요. 자기만의.
경기 전부터 시작된 힘겨루기 소들의 치열한 기싸움. 소들도 경기가 임박했음을 본능적으로 느끼는 중이라고 합니다.
가자, 가자. 예. 오늘 어른 목소리 냈어. 어? 이 소들이, 이 싸움 소들은 뭐 우는 소리가 조금 틀려요. 호랑이 울음소리처럼 뭐 하고 이러지 하는데, 요거는 꼭 애기 울음소리처럼 항상 에, 에 이렇게 울었었는데 오늘 아까 보니까 크게 목소리를 내가지고 <laughs> 그걸 보고 이제 저희는 고동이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laughs> 고동을 한번 쳐본 적이 없어가지고 했는데 아까 전에 고동 치길래 깜짝 놀랐어요. 이겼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힘겨루기 하는 소들은 어떤 소들인가요?
얼굴이 약간 두껍고 크고 곱슬형이고 눈이 앞으로 돌출이 아니라 쑥 안으로 들어간 눈들, 독사 같은 눈, 좀 그런 거를 이제 추구하고 몸매가 이쁘게 잘 빠진 거, 예, 꼬리부터 해가지고 꼬리도 이렇게 이쁘게 쫙 빠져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많이 추구해요.
드디어 기다리던 소들의 식사 시간. 경기를 위해 체중을 감량한 소들의 경우 먹이 관리를 철저히 한다고 하는데요. 굶었던 소들은 급히 먹으면 체할 수도 있어 건초와 볏짚 위주의 풀사료를 줘야 한다고 합니다. 물과 섞고 조금씩 양을 조절해가며 먹인다고 합니다.
에이, 먹고 싶지? 기다려, 뜨거워.
세심하게 온도까지 체크한 후 먹이를 건네는데요. 경기를 앞둔 만큼 먹이의 양만큼이나 영양에도 신경 쓴답니다.
이게 이제 소화제하고 비타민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영양제가 섞여 있는 거예요.
맛있게 먹고 오늘 경기 파이팅하자. 그날 오후 경기 시간이 다가오자 관람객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소 힘겨루기에서는 대결 중 먼저 머리를 돌려 달아나는 쪽이 지는 거랍니다. 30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경기가 진행되는데요. 이때 조교사는 상대 소를 제압하도록 독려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경기가 한창인 그 시각, 현순 씨가 출전 순서를 기다리며 먼저 진행 중인 경기를 모니터합니다. 숱한 경기를 치렀지만 경기 직전인 지금이 매번 가장 떨린다고 하는데요.
항상 긴장을 해요. 예, 그리고 특히 요번 같은 경우는 좀 예민한 소들이고 해가지고 많이 긴장돼.
이건 뭔 조끼예요?
저희 이제 안전조끼예요. 예, 갑옷. 소한테 받치는 부위가 요 상체를 많이 받치거든요. 예, 그 여기 보다시피 이게 소뿔에 걸려서 이렇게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쪽에 요쯤에 그래서 상처도 이제 있어요. 흉이. 예, 온몸에 다 흉이에요. 소한테 받쳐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있었으니까 그때는 그나마 이제 덜 다친 거죠. 이게 없었었으면 심하게 다쳤을 거예요. 제일 위험했었을 때가 1200kg 나가는 소 두 마리가 동시에 같이 이제 다리 밟고 뿌리 안에 들어가고 했었을 때 그때가 제일 저기 했었고, 예. 여기 볼에, 예. 그래서 이때가 제일 힘들었었어요, 사실은. 미처 피하지 못했던 거. 소도 이제 다급했던 거고 해가지고 자기 소가 이제 다급하니까 그냥 나를 이제 딱 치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넘어진 거지.
아무리 베테랑 조교사라도 1톤짜리 동물을 이끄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그녀가 바라는 건 소도 그녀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경기를 마치는 것. 현순 씨, 이번에 경기장에 데리고 들어갈 소는 어떤 소인가요?
요 소는 이제 파란이란 소예요. 예, 을종이고요. 예, 민속대회에서 그래도 1등을 하는 소인데 아직까지 여기서는 이제 적응이 조금 떨어져가지고 한 승률은 한 70%? 예, 그 정도 돼요.
드디어 현순 씨가 파란이를 데리고 경기장에 입장합니다.
자, 두 비녀형 옥불의 한판 승부.
현순 씨의 기합 소리에 맞춰 파란이가 움직입니다. 머리치기와 뿔치기가 소 힘겨루기 기술의 핵심.
응원 넣어주는 거예요. 소 이름을 불러주고 넌 할 수 있다. 네가 해낸다. 예, 이런 격려도 해주고 가자 그러는 거는 앞으로 전진하라고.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발매 마감 3분 전입니다.
네가 승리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
상부가 혼잡할 수도 있으니 우권 구매.
쭉 밀어, 쭉 밀어, 쭉쭉쭉쭉!
가자! 가자! 그렇지! 자자자자!
현순 씨의 기합 소리는 소귀에 꽂힐 정도로 매서운데요. 파란이의 상대는 승률 33%의 현용. 힘이 빠진 현용이 공격을 주춤하는 사이 노련한 파란이가 밀치기 공격에 성공. 값진 1승을 얻어냅니다. 승리의 기쁨을 느낄 새도 없이 파란이의 코를 재빨리 낚아채는 현순 씨. 이렇게 소 힘겨루기에서는 소와 사람의 협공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뭉클해요. 아, 힘들다 이놈 새끼. 1등하는 손데 승률이 많이 낮아나가지고 오늘은 무조건 이겨야 된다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하니까 이기니까 좋네요.
힘겨루기를 마친 소는 샤워장으로 이동합니다. 열에 약하기 때문에 체온을 빨리 떨어뜨려줘야 하기 때문인데요. 소는 소리뿐 아니라 냄새에도 민감해 비누 사용 없이 맹물로만 목욕을 시킨다고 합니다. 목욕을 시키며 컨디션은 괜찮은지 다친 곳은 없는지 꼼꼼히 살펴보는데요.
이거?
부상 부위를 찾아 치료해주는 것도 조교사의 몫입니다.
이게 이제 소독약이에요. 예. 소독 이제 소독하는 거예요. 상처가 많이 나는 건 아니지만 상처가 났었을 때 이제 우리 사람도 소독하고서는 약 바르잖아요. 응. 소들도 이제 소독하고 약 발라요. 깊은 상처는 없어요, 소들이. 우리 그냥 손하고 손하고 막 비비면 열 나듯이 그냥 화상 그 정도예요. 그냥 철가상.
힘겨루기 소들은 실력이 좋다고 해도 매주 링에 오를 순 없답니다. 분기별로 딱 한 번씩만 경기를 치를 수 있다는데요. 전통 방식은 이어가되 힘겨루기 소가 다치지 않도록 한 규칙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거서 하니까는 뭐 안 그나? 민재야.
뭐 만드시는 거예요?
아, 이게 이제 뿔 보호하는 거예요. 예, 이제 석고예요, 석고. 예. 그래서 이제 뿔 끝에 싸움소는 뿔이 생명이에요.
아, 이제 이렇게 경기 다 끝나면은.
예, 끝나고 나면은.
소가 머리를 바닥이나 기둥에 박다 보면 수명이 오래가지 못하기 때문에 뿔 끝에 석고를 붙여 보호하고 경기 시에 다시 떼어내는 방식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아, 우리 방으로.
그렇게 파란이는 이번 시즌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엉엉거리고.